연이 따라해봐라 요렇게 연따요.
오늘 연이 헬스장 이용편 두 번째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기구 머신, 봉 스트레칭, 폼롤러 스트레칭, 그리고 짐볼 운동이 이어지는데요. 첫 번째 운동은 lat pulldown입니다. 바르게 앉은 자세에서 허리를 펴고 바를 어깨 넓이로 잡은 상태로 발을 목 뒤로 당겨주는데요. 무게가 실리는 운동이니까 천천히 당기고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면 아주 좋습니다. 호흡을 내뱉고 들이마시며 천천히 운동을 해주시고요. 등이 굽은 친구, 거북목, 자세가 굽은 친구, 어깨가 말린 친구들 모두 모두 이 운동은 꼭꼭꼭 해주시고, 그 다음 운동은 레그 프레스입니다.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로 의자에 앉아 힙이 들뜨지 않도록 바를 잡아주고요. 두 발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다시 쭉 밀어주시는데 이때 무릎을 완전히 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무게가 무릎에 실리게 되므로 무릎에 큰 충격이 갈 수도 있어요. 가벼운 무게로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절대 무겁지 않게 해주시고요. 다음 운동은 good morning입니다. 척추 기립근과 다리 뒤에 자극을 주는 운동인데요. 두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로 고개를 들고 정면을 바라보며 앞으로 인사하듯이 허리를 구십 도로 숙여줍니다. 발바닥 전체에 힘을 주고 상체부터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깨 누르기 운동입니다. 목봉을 두 손으로 윗부분을 잡은 상태에서 어깨를 쭉 눌러주는데요. 손의 위치를 바꿔 다른 쪽도 똑같이 해주십니다. 요거 요거 엄청 시원해요. 다음은 짐볼에서 쉬는 타임. 콩콩콩 콩콩콩 허리를 천천히 이완시켜주고요. 좌우로 골반도 돌려줍니다. 돌리고 돌리고 반대로 돌리고 돌리고 허리와 골반 근육 이완에 아주 아주 좋은 스트레칭이죠. 천천히
쭉이 쭉 제자리 왔다가 돌, 후 가서 멈춰야지. 셋, 멈춰. 제자리. 넷, 멈춰. 제자리. 다섯, 멈춰. 제자리.
다음은 폼롤러 다리 누르기입니다. 성장판 자극 및 예쁜 종아리를 위해 폼롤러 위에 종아리를 얹고 밀었다가 제자리, 밀고 제자리, 다리의 피로를 풀어주고 아주 아주 시원해요. 오늘 운동도 땀이 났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서 해주세요. 안녕! 뿡! <laughs>